점심시간. 따뜻하고 아늑한 카페 안 뚱신이가 밥을 맛있게 먹고 만족스러운 표정으로 앉아 있습니다. 뚱신이가 카운터로 걸어가 음료를 주문하는 다른 손님을 보고 있습니다. 직원이 친절하게 주문을 받고 있고 뒤편으로는 다양한 음료 메뉴판이 보입니다. 뚱신이는 메뉴판을 힐끗 보며 뭔가 생각하는 듯한 표정입니다. 냠냠, 역시 밥을 먹고 나니 힘이 불끈불끈 솟아나는걸? 이제 맛있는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어떤 커피를 마실까? 아메리카노? 라떼? 고민되네. 저 사람은 벌써 주문했나 봐. 아하, 메뉴판을 보니까 갑자기 엄청난 아재 개그가 생각났어. 이건 정말 아무도 못 맞출 거야. <laughs> 자, 다들 내 목소리에 귀 기울여봐. 내가 아주 특별한 질문을 하나 할 거야. 세상에서 가장 매운 칼은 무엇일까요? 힌트는 혀가 얼얼해지는 맛과 관련이 있어. 다들 뭐라고 생각할까? 불칼? 아니면 고추칼? 땡, 다 틀렸어. 정답은 훨씬 더 재미있는 이름이야. 정답은 바로 칼칼! <laughs> 맵다고 할 때 칼칼하다고 하잖아. 어때? 정말 웃기지?